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5월 20일 민수기 32장 1절로 19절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목축하기에 좋은 요단 동편 지역에 남겠다고 하자 모세는 그것이 이스라엘 다른 지파를 낙심하게 하는 큰 죄라고 꾸짖습니다. 1절 보시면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이 요단 동편에 정착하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이스라엘 백성은 민수기 21장 21절부터 35절에 시혼과 옥을 물리치고 요단 동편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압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동편을 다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가축을 방목하기에 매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동편 땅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환경과 조건이 만족되었다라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더 나은 조건만 선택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는 그들에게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라고 6절에 그렇게 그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하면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정탐꾼을 보냈는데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지지 않았느냐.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다. 이렇게 심각하게 말합니다. 저는 이 모세의 책망을 바라보면서 왜 모세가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을 때에는 여호와께 기도하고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대언을 했었는데 왜 지금은 그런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 물어보지 않은 모습들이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했었을 때 그 위치와 지리적인 것이 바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그 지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은 아닌가. 이 부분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답을 얻는 그런 과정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아직도 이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게 책망하고 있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서 말을 합니다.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아 싸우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지금 조건과 환경 때문에 그것을 선택했지만 모세의 책망을 들은 후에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함께 싸우러 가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가 낙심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지만 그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자신들의 이기적인 생각들을 다 버리고 내려놓고 그 공동체를 위한 결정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그나마 그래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안심이 된다 그럴까요? 그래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의 심이 많은 가축대, 이것이 조건과 환경을 바꾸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으니까 눈에 보여지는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곳이 보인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조건이 될 수도 있고요. 환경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조건 때문에 우리의 결정이 죄인의 무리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모세의 책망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면서 똑같은 죄악을 저지르는 그런 장면들, 죄악의 무리처럼 너희들도 그런 결정들을 하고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이 매번 똑같이 반복적인 죄를 지으며 선택의 그 불안전한 가운데서도 그 길을 가려고 하는 억지스러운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 않은가. 죄인의 무리가 아니라 의인의 무리, 그 공동체를 살리는 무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낙심시키는 자가 되지 않게 오늘 하루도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럼에도 그 공동체 안에서 그들이 내려지는 결정들이 수정되는 것을 보면서 아, 그나마 하나님께서 이 형평성을 유지하고 계시는구나, 늘 선하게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그렇게 잘 살아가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좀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또 내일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들을 잘 준비하시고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